안녕하세요, 으니 전동 놀이터입니다. 이거 예쁘죠? 예쁘죠, 예쁘죠, 예쁘죠? 빈티지 3스타.
와우!
빈티지는 요거 이제 레트로 느낌의 이름인 거고, 3스타는 바퀴가 1스타, 2스타, 3스타. 그래서 바퀴가 3개, 바퀴가 3개라서 3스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3스타. 여태까지 저희 판매했고 안내했던 삼륜 중에 최고. 우선은 첫 번째는 디자인. 짜라라. 네, 디자인이고, 두 번째,
이거 약간 뱅카 같은데요?
네, 그 모델이 보시면 앞에가 이렇게 크롬 데칼 되어 있고 거의 앞에는 거의 비슷한 느낌. 뒤로 한번 오게 되면 빈티지하고 레트로 차량의 포인트가, 클래식카의 포인트가 요 크롬 범퍼, 거기에다가 요거 UV 나오는 이제 원형 후미등, 이렇게 후미등도 되어 있어요. 이게 디자인 진짜 대박이에요. 디자인이 예쁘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도 많이 찾으실 것 같고, 저희가 안내해 보게 되면 20대, 30대 분들도 두 바퀴를 좀 못 하시는 분들이 세 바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 ED 땡땡도 그렇고 모토 앵앵에도 있었던 모델인데, 그리고 삼륜 여러 종류가 되게 많았어요. 크기는 작은 게 장점인데 우선 안전성이 좀 떨어져. 근데 얘는 크기가 그거보다 조금 더 크지만 안전성이 높인 거야. 그리고 힘도 좋고 오르막도 잘 올라가요. 올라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라갔다가 탁! 오! 확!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정지했었을 때도 잘 올라가고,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그냥 쭉 올라가. 내려갈 때도 이게 안전장치가 돼 있으니까 엄청 안전한 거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진. 여긴 전진, 여기는 후진. 후진하면 여기 R로 바뀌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아 단수 바꾸는 거. 1단, 2단, 3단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이 열린 버튼을 누르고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오, 이렇게 켜져. 그리고 끌 때는 또 이것도 눌러야 돼. 그리고 이거 스마트 키로 그냥 가운데 아이마 표시 두 번 눌러도 이렇게 원격 시동. 그러니까 키가 세 가지. <laughs> 세 가지를 켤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요거 라이트 이거 기능들, 시트는 한 22리터 정도 돼가지고 웬만한 헬멧 하나 정도 넣을 정도 공간이 충분해요. 그리고 여기 이제 탑박스, 조그만 탑박스, 여기도 공간 수납도 할 수 있고요. 여기 아직 저희가 설치는 안 했는데 여기 안에다가 조그만 유아 시트도 설치가 돼요. 유아 시트도 성인, 만약에 조금 체형이 작으신 분들을 하게 되면 여기 2명, 혹은 성인 좀 큰 아이, 여기 이제 작은 아이, 여기 3명도 탈 수 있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이 모델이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야, 진짜 안 넘어져. 이게 원래 이게 급회전하면 이게 넘어가요. 다른 데 요만큼만 틀어도 원래 넘어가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하다가 말도 안 되게 요것만, 이런 것만 넘어가요. 그러니까 탔었을 때 어느 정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트는 거 정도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귀엽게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앞에 카울도 조그만 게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크롬 사이드 미러도 하나씩 들어가 있네요.
왜 이러는 걸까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에 여기 이렇게 해서 사이드 브레이크 걸리고, 걸을 땐 이렇게 하고 접을 땐 이렇게 잡 풀면 돼요. 얘는 전방 앞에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고, 여기는 뒤쪽 후방. 그리고 또 이렇게 걸면 여기 사이드에 걸려요. 그래서 사이드 사이드, 거기에 핸들 락까지 걸면 네, 이 3종하면 아예 돌떡이. 누가 못 가져가게 하겠다 하면 3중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핸들 락, 이 세 가지 하게 되면 아무도 못 가져가. 보세요. 이 정도 해야지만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장치. 그래서 만약에 내리막 같은 데 세우려고 할 때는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를 걸어 놓게 되면 돼요. 못 가져가게 하려면 하는 거고. 네. 예, 이상으로 이제 아이마 삼륜 전동 스쿠터, 이름은 빈티지 3스타, 해당 모델의 리뷰 마치고 뭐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나 있으시게 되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